저는 궁금한 걸 참지 못하는 편이에요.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피어싱 해볼까? 그래서 했습니다. 눈썹이요. 피어싱을 한다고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걱정부터 하더라고요. 꼭 해야 돼? 흉지면 어떡하려고? 살다 보면 일상이 너무 똑같이 흘러갈 때가 있어요. 그게 좀 지루하게 느껴지고요. 그래서 작은 일탈이 하나쯤 필요했습니다. 궁금하기도 했고요. 막상 피어싱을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생각보다 저한테 관심이 없더라고요. 세 번이나 마주쳤는데도 모르는 사람도 있었고요. 반응도 꽤 괜찮았어요. 괜찮은데? 오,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? 사실 하기 전엔 이상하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좀 걱정했거든요. 이 정도면 꽤 성공적인 일탈 아닌가요? 근데 아프긴 하네요.